버무리고 위에다 이렇게 또 설탕을 이렇게 덮어놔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한 달 정도만 있다가 양파는 여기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잎이 이렇게 좀 곰팡이가 난 거 있잖아요. 곰팡이 난 것을 이렇게 조금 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꼭지 부분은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곰팡이 난 부분 있는 거는 좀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말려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되시면은 이 껍질을 있잖아요. 이 노란 부분, 이 껍질을 살리는 게 이거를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씻어서 잘 이렇게 물기 없이 건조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이제 잘 다듬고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시켜 놓은 양파를 가지고 효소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2시간 정도 두었거든요. 12시간 정도 두면은 이렇게 다 말리거든, 물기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물기 없이 한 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채를 썰어서 여기다가 이제 설탕하고 버무려 줄 거거든요. 그래서 양파는요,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어요. 특히 혈당과 혈압을 조절을 해주고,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청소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양파가. 지금 요게 이제 설탕이 1kg예요. 1kg고 1kg 800을 넣을 건데요. 네, 요게 한 800g 됩니다. 이렇게 해서 1kg 800g을 넣고요. 이제 이걸 갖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버무려 줄 거예요. 이렇게 버무려 주면은 이렇게 이제 양파를 이렇게 이제 주물러 주니까 지금 이제 양파에서 이제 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설탕이랑 같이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배합이 됐잖아요. 양파에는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식도, 간, 대장, 위에 암 발생률을 억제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고 할 때에도 이 양파 효소를 조금씩 드셔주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이제 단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뭐 당뇨라든지 또 이렇게 당 성분을 많이 드시면은 안 좋잖아요. 그렇지만 약간씩 조금씩 드셔주면은 보약이 되고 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 효소를 담아 드시면은 정말 좋겠지요. 네.
이제 이렇게 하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채를 썰어 가지고 그냥 설탕에다 조금 버무리고 위에다 이렇게 또 설탕을 이렇게 덮어놔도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한 달 정도만 있다가 30일 만에 이거만 건더기는 다 건져내고, 그리고 국물은 이제 한 1년 정도 숙성을 했다가 드시면은 정말 약이 되고 보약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다 주물렀어요. 그래서 이제 용기에다가 담을 거예요. 제가 사실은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3kg를 했었는데 보니까는 이게 통이 많이 커서 제가 마저 2kg를 준비했던 거를 더 다시 했거든요. 더 해서 지금 이제 한 이게 5kg 정도 분량이에요. 그래서 통에다 채울 때에는 한 7, 80% 정도만 채우면 되거든요. 너무 꽉 채우면 이게 효소기 때문에 또 발효가 되면은 넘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효소를 담으실 때에는 좀 이렇게 양을 7, 80%만 채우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달 정도 이제 숙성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내용물을 이제 걸러주시고, 그리고 효소만 1년 정도 숙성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도 이게 많이 안 한 반 정도 되네요. 이 통이 제가 보니까는 5kg, 한 7kg 정도? 요게 10kg짜리 통인가 봐요. <laughs> 저도 이게 조금 오래돼가지고 맨날 항아리다 하니까 좀 감을 못 잡았는데 한 7kg 정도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이 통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어주는데요. 이거를 갖다가 꽉 닫아 놓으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슬쩍 이렇게 조금 이렇게 헐거웠게. 왜냐하면 이게 효소잖아요. 효소기 때문에 발효가 되면서 이렇게 가스가 생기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배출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펑펑하게 돼서 펑 터지는 그런 현상이 올라오죠. 이게 가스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이제 해서 나중에 내일이나 이래 되면 좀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좀 굴려주고 하면 돼요. 그거는 이제 제가 한 좀 하루 정도 놔두면 이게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제 또 설탕 앙금이 이렇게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굴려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여기 설탕이 다 또 녹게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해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양파 효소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 1년 정도 이제 숙성이 돼서 한 달 정도 있다가 내용물은 건져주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냥 효소 물만 한 1년 정도 숙성을 해서 먹잖아요. 그럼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정도 이래 이제 먹으면은 몸에 이렇게 혈액순환이 되는 걸 느껴요. 특히 머리가 이렇게 찌릿찌릿하면서 이렇게 뭔가 막 꾸물꾸물한 듯이 이렇게 뭐가 샥 이렇게 뭐가 혈류가 이렇게 흐르는 어떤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뇌졸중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정말 보약이 되는, 약이 되는 이러한 양파 효소를 오늘 담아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양파 효소를 담아 보세요. 지금 넣어놓은 지가 지금 한 4시간 정도, 서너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지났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설탕이 좀 이렇게 좀 앙금이 이렇게 좀 앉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조금 흔들어서 이렇게 좀 막 이렇게 흔들어 주면 이게 좀 녹거든요. 뚜껑을 좀 이럴 때는 깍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흔들어 줘야 돼요. 이렇게 흔들어주면 이 설탕이 다 녹아지거든요. 그래서 자주 이렇게 흔들어 줘서 이렇게 굴려주면은 이게 다 녹아지거든요. 그래서 또 앙금이 또 이렇게 또 앉게 되면은요, 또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주 몇 번 이렇게 좀 흔들어 주시고 한 뭐 며칠에 한 번씩 좀 흔들어 주면은 네, 아주 양파가 맛있는 효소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두면은 양파는 위로 이렇게 뜨고 밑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효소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파 효소를 담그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약이 되는 양파 효소를 여러분들도 한번 담아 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뚜껑은 살짝 이렇게 살짝 깍 닫지 말고 살짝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약이 되고 보약이 되는 양파 효소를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